안녕하세요. 수포자 수학을 위한 수포자 수학입니다. 오늘은요, 뭐한다? 다항식의 덧셈, 뺄셈 두 번째 뭐한다? 뺄셈이 나오는 경우 한번 해볼게요. 문제 한번 봅니다. 예를 들어서 4, 2x 마이너스 5 빼기 5x 플러스 6 이렇게 됐대요. 그쵸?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할까? 제가 그랬어요. 가로와 가로 사이 보고서 거기가 덧셈 뺄셈 봤더니 뺄셈이야. 그쵸? 그럼 어떻게 한다? 각각의 가로를 풀어줘서 동류항끼리 계산하자. 해봤더니 요 앞에 가로를 풀으려고 봤더니 누가 있어요? 4가 있죠. 그럼 이 4를 갖다 뭐 한다? 여기다가 가로 안에다가 한 번씩 한 번씩 나눠주는 거예요. 그 대신 여기다 곱하기니까 곱해서 줘야 되겠죠? 2, 4, 8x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 그쵸? 그럼 두 번째 거 풀려고 봤더니 두 번째는 가로 앞에 보니까 뭐다? 뺄셈이 있어. 뺄셈도 여기다 한번 여기다 한번 줘야죠? 뺄셈하고 마이너스하고 플러스야. 반대라 그랬잖아. 그쵸? 플러스의 반대는 마이너스가 되겠다. 그래서 마이너스 5x. 그쵸? 그 다음에 요거는 끝났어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반대, 이건 반대라고 그랬죠. 플러스의 반대래요. 그럼 뭐다? 마이너스가 되겠네요. 마이너스 6. 그럼 계산하래요. 8x에다가 5x 빼면 뭐다? 3x. 그쵸? 자연스럽게. 그 다음 20에다가 6 계산하래요. 두 개의 부호가 같아요. 같으면 뭐한다? 더해주고 큰 수의 부호를 붙인다. 20이 크죠? 그 부호 그대로 가져오고요. 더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3x 마이너스 26 됐죠? 그 다음 이번에 요렇게 그러면 뭐한다? 6x 마이너스 7 빼기 2, 그 다음에 3x 마이너스 2, 3이라고 할까요? 요렇게 됐대. 그죠? 요것도 보니까 가로와 가로 사이에 뺄셈 있어. 그럼 각각의 가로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하자. 앞에 가로 풀려고 그랬더니 앞에 아무도 없어요. 그럼 그대로 내리세요. 6x 마이너스 7 이렇게. 그쵸? 그 다음에 뭐 한다? 요거를 여기다가 한번 여기다 한번 숫자 나눠주고 뺄셈 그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럼 일이 두 가지가 생기잖아요. 불편하니까 그냥 이 앞에 있는 마이너스까지 얘의 부호라고 생각해서 두 개 같이 해줍니다. 마이너스 2 곱하기 3이래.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 다르죠 여러분? 다를 때는 마이너스가 짱이에요. 그럼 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6x. 그쵸? 그 다음에 요거는 끝났어요 여러분. 마이너스 마이너스일 때는 뭐다? 플러스. 그래서 뭐다? 플러스 6 이렇게 됩니다. 그럼 요거 두 개 자연스럽게 없어지고 0일 때는 안 쓰죠? 요거 두 개 계산하면 두 개의 부호 달라서 계산 뭐한다? 빼주고 그 다음에 큰 수의 부호를 붙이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됐습니까? 예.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예. 요거 한 번 더. 4, 3x 마이너스 1 빼기 3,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7 요렇게 됐대. 그쵸? 요것도 각각 가로를 풀어주시면 되겠네. 요렇게 해서 풀게요. 그러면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곱하기죠. 그럼 마이너스 12x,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니까 5 플러스하고 마이너스 마이너스 4, 1은 4. 됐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요것도 3 먼저 주고 마이너스 따로 하지 말고 그냥 요거를 한꺼번에 그냥 다 해버릴 거야. 뺄셈이래. 그쵸? 그럼 요거의 부호 반대니까 마이너스일 거야. 그럼 뭐다? 마이너스 6x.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뺄셈 반대라고 생각하고 마이너스라고 하면 뭐한다? 마이너스의 반대니까 플러스. 그쵸? 3, 7, 2, 21 플러스 21. 그럼 계산하면 요거는 뭔다 여러분? 계산 더하니까 부호가 다르면 빼주고 같으면 더해준다 그랬죠? 더하면 뭐다? 18x고 큰 수의 부호 따라 쓴다. 마이너스. 요거의 두 개의 부호가 다르죠? 그럼 큰 수의 부호를 붙입니다. 플러스. 계산은 두 뭐한다? 빼준다. 21에서 4 빼니까 17. 요렇게 하면 되는 거래요. 되셨습니까? 선생님 아까 여기서는 그냥 뭐한다? 마이너스 플러스는 곱하기 걸로 이용해서 풀으셨고 여기는 뭐한다? 뺄셈 반대의 의미로 해서 풀으셨는데 그러면 뭐 어떤 걸로 해야 되나요? 어떤 것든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이 좀 더 편한 걸로 하시면 돼요. 아셨죠? 근데 우리가 계산할 때 보통은 이걸로 많이 하고요. 내가 아직 익숙하지 않으면 이걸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문제 한번 더 풀어볼게요. 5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빼기 2x의 제곱 마이너스 5x 마이너스 1 이렇게 됐대요. 그쵸? 이번에는 가로 안에 게 몇 개나 돼? 3개나 돼. 그럼 어떻게 한다? 각각 똑같아요. 3개든 2개든 상관없이 일단은 뭐 한다? 문제를 가로를 각각 풀어준다. 어떻게 한다? 5가 있어. 앞에 가로에 곱하기 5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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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주세요. 5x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x 플러스 뭐다? 15. 뒤에 거 계산합니다. 여기 뺄셈 있네요. 그럼 어떻게 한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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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거죠. 반대. 플러스의 반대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2x의 제곱. 그쵸? 이건 뭐다? 마이너스의 반대 플러스. 그럼 뭐다? 플러스 5x. 그 다음에 요거는 뭐다? 마이너스의 반대 플러스. 그럼 뭐다? 플러스 1. 그럼 계산하면 요건 3x의 제곱이고 요거 두 개, 두 개의 부호가 다르니까 빼주죠? 10에서 5 빼면 뭐한다? 5. 큰 수의 부호 붙이니까 마이너스 5x. 두 개의 부호가 같으네요. 그럼 더해줄 거고 큰 수의 부호를 붙입니다. 플러스 16 이렇게. 되셨습니까? 예. 그럼 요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7x의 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3 빼기 뭐냐? 2 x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5x 마이너스 7 이렇게 됐대. 그쵸? 그럼 이거는 어떻게 할까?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계산합니다. 각각 풀어줄게요. 요거는 뭐다? 할 게 없네. 그러면 그대로 내려주셔야 돼. 7x의 제곱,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요거죠. 요거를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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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플러스죠. 플러스의 반대는 마이너스. 그래서 2하고 마이너스 여기 그대로 쓰시고 2x의 제곱 됐지요? 그 다음에 여긴 뭐다? 반대래. 플러스의 반대니까 마이너스 2, 5, 10 마이너스 10x. 그쵸? 그 다음에 여긴 뭐다? 마이너스야. 반대. 플러스가 될 거고 플러스 2, 7, 2, 14. 그럼 계산하면 7x의 제곱에서 2x의 제곱 빼면 5x의 제곱이고요. 두 개의 부호가 같죠? 같으면 뭐한다? 더해주죠. 그럼 더하고 큰 수의 부호를 붙이니까 10이 크니까 10의 부호 가져오고 더하니까 14. 요거는 뭐다? 두 개의 부호가 다르죠? 다를 때는 뭐한다, 여러분? 빼준다. 큰 수의 부호 붙이니까 플러스 11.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되셨죠? 예. 요거 한번 해봅니다. 이번엔 또 요런 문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요 문제를 풀으랬네요. 그러면 가로와 가로 사이에 뭐한다? 빼기 나오죠? 그럼 뺄셈이야. 그럼 각각 풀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잠깐만. 그러면 뭐한다? 이렇게. 요걸 나눠주죠? 이건 숫자만 나눠주겠네. 2, 3은 6x의 제곱. 그 다음에 뭐다? 마이너스 15x. 그 다음 뭐다? 마이너스 3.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두 번째 가로 곱할 때는 뺄셈이 있어. 플러스야. 플러스에 뭐한다? 마이너스니까 반대니까 마이너스. 요렇게 곱하죠? 그럼 뭐다? 마이너스 2x의 제곱. 요것도 요걸 여기다 곱할 거야 이제. 뭐다? 반대. 마이너스의 반대니까 플러스야. 그쵸? 플러스 2, 3은 6x.
끝났죠? 그럼 요거는요. 반대, 플러스의 반대니까 뭐다? 마이너스 2, 5, 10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네. 그러면 요거 계산하시니까 3x의 제곱이고, 그쵸? 부호가 달라서 빼준 거예요. 부호가 다르면 빼주고 큰 수의 부호를 붙이자. 15가 크니까 마이너스 따라 쓰고요. 9x. 그쵸? 요거는 뭐한다? 부호 같은 애 같으면 뭐한다? 더해주고 큰 수의 부호 따라 쓴다. 마이너스 13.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되셨습니까? 그러면요. 이번에는 뭐한다 여러분? 우리 다시 한번 이제 문제 확인하면서 이번 시간 맞춰볼게요. 이거 한번 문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문제 내볼게요. 문제. 다음 다항식을 간단히 하시오. 1번 4 2a 마이너스 5b 플러스 1 빼기 그 다음에 3a 플러스 뭐한다? 7b 마이너스 3. 요거랑 두 번째 6a 마이너스 3b 마이너스 1 빼기 마이너스 4a 그 다음에 플러스 3b 그 다음에 마이너스 5 이렇게 합니다. 요거 두 문제입니다. 되셨죠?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잠깐 끄고서 여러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일단 여러분 했다라고 생각하고 제가 풀어볼게요. 5. 가로가 나오면 가로와 가로 사이 보시라고 그랬죠? 그러면 거기 덧셈이야 뺄셈이야? 뺄셈. 그쵸? 그러면 덧셈이든 뺄셈이든 뭐한다? 각각의 가로를 풀어주고 동류항끼리 계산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한다? 이렇게. 이렇게. 그럼 곱하기죠? 그래서 요거 곱하면 8a. 그쵸? 그럼 뭐다? 마이너스 20b. 그 다음에 이거 곱한데 요거 부호 그대로 가져오셔야 돼. 4. 되셨죠? 그런 다음에 그 뒤에 거, 뺄셈이다. 그러면 뺄셈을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뺄셈은 반대예요. 플러스의 반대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3a. 그럼 요거 끝났어. 그러면 여기가 플러스의 반대 마이너스. 마이너스 7b. 그쵸? 그 다음에 요것도 끝났어. 마이너스 2의 반대. 그럼 뭐다? 플러스. 그래서 플러스 3. 이거 계산하면 5a고. 그쵸? 마이너스 20b 마이너스 7b래. 그러면 이건 부호 같으면 더해주죠? 그리고 큰 수의 부호 붙이니까 뭐다? 마이너스 27b. 요거 두 개 부호 같죠? 그럼 더해주시고 큰 수의 부호 붙이니까 뭐 한다 여러분? 플러스 7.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되셨죠? 이제 마지막 문제 한번 해볼까요? 요겁니다. 5. 제가 실수했네. 여러분 여기다가 제가 뭐 한다? 숫자 뭐 한다? 3을 넣어볼게요.
제가 3을 넣는다는 걸 깜빡했어요. 그러면 한번 보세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각각 한번 풀어보자. 그쵸? 그럼 풀으면 앞에 아무도 없어? 그럼 그대로 6a 마이너스 3b 그 다음에 뭐다? 마이너스 1. 그쵸? 그럼 요거예요. 요거를 마이너스 3을 여기다 곱하고 여기다 곱하고 여기다 곱할 거야. 마이너스는 뭐한다? 뺄셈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뺄셈. 그럼 반대야. 마이너스의 반대니까 플러스 3, 3, 12. A. 그쵸? 그 다음에 뭐다? 얘 끝났어요. 그 다음에 반대. 플러스의 반대는 마이너스. 3, 3은 9. B. 그쵸? 그 다음에 이것도 뭘까, 여러분? 뺄셈이야. 반대지요? 그러면 반대. 마이너스의 반대니까 플러스. 그쵸? 3, 5, 15. 그래서 각각 동류항끼리 계산합니다. 부호가 같을 땐 더해주고 다를 땐 빼주고 큰 수의 부호를 붙입니다. 둘 다 플러스니까 이렇게 부호하기만 하시면 되고 앞에 맨 앞에 있는 플러스는 생략한다고 그랬죠? 그 다음 요거는 뭘까? 두 개의 부호 같아요. 같으면 더해주고 큰 수의 부호 씁니다. 12b. 그쵸? 그럼 요거는 뭐다? 부호가 달라요. 다르면 뭐한다? 빼주고 큰 수의 부호 붙입니다. 플러스 뭐 나온다? 14. 이렇게 돼요. 됐죠? 우리가 이제는 덧셈이 있을 때는 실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렇게 뺄셈이 있는 경우는 실수가 많을 수 있으니까 찬찬히 찬찬히 뭐한다? 차근차근 하셔야 돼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